잊을만 하면 반복되는 공동주택이나 숙박업소의 화재 소식, 접할 때마다 아찔한데요. 건물에서 불이 났을 때 완강기만 제대로 이용해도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을 미리 알아두면 좋겠죠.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또 다른 대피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함께 보시죠. 건물 안에서 불이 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0층 이하 건물에서 창문이나 베란다로 탈출할 때 사용하는 이 완강기. 본 적은 있어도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오늘 이 완강기를 이용해서 직접 탈출해 보겠습니다. 건물에서 불이 났을 경우 입과 코를 젖은 천으로 막고 계단을 통해 대피하는 게 기본입니다. 하지만 불이나 유독가스가 가득 차 계단으로 탈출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최후의 수단으로 완강기를 찾아야 하는데요. 소방법상 완강기는 3층부터 10층까지의 건물에 층마다 의무적으로 설치하게 되어 있고 숙박시설은 객실마다 갖춰져 있습니다. 거주하는 건물이나 여행지 숙소에서 이 완강기의 위치를 미리 파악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완강기는 이 지지대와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 안에는 완강기 기계와 이 기계를 지지대에 걸 수 있는 고리대, 그리고 몸을 고정해주는 보호대와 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벽에 붙어있는 지지대가 흔들리진 않는지 꼼꼼하게 확인하고 지지대를 펼쳐서 고정합니다. 완강기 기계, 이 속도 조절기를 고리에 걸어 단단하게 결합하고 지지대를 밖으로 밀어줍니다. 밖에 사람이 없는지 확인한 뒤 줄을 밖으로 던졌다면 이제 벨트를 착용하고 내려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완강기는 이 고정리 앞에 오게끔 해서 이렇게 착용을 해야 합니다. 또 약간의 압박감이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겨드랑이 밑을 조여서 고정을 해야 하는데요. 이후에는 밑에 사람이 없는지 확인하고 무릎을 꿇어서 내려가기 전 하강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오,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내려올 때는 가슴 앞 벨트를 손으로 꼭 잡거나 양팔을 W자로 벌리고 벽을 가볍게 짚으면서 내려가야 안전합니다. 양손을 올리면 벨트가 머리 위로 쑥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만세 자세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또 10층보다 높은 고층 건물에서는 완강기를 이용하는 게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사다리차 구조를 기다리거나 특별 피난 계단을 이용해야 하는데요.
11층 이상 고층의 경우에는 보통 다른 대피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화층이 어디인가에 따라서 여러분이 대피를 할지 아니면은 집에 그대로 있을지가 결정이 되는데요. 만약에 아랫집이나 두 개 층 아래쪽에서 불이 났을 경우에는 바로 나가셔가지고 옥상으로 대피하시거나 특별 피난 계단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화재층이 좀 너무 밑에 또는 차이가 많이 있을 경우에는 그때는 오히려 나가지 마시고 집에 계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출입문에 이제 뭐 젖은 수건 같은 걸로 막아서 연기가 들어오지 못하게 하시면은 연기가 들어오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사고에 당황하지 않도록 평상시 대피 방법을 파악하고 가까운 안전체험시설에서 사용법을 익혀두는 것도 위기 상황 대응력을 높일 수 있겠습니다.
준비가 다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뒤로 갈 건데요.
BTV 뉴스 변차연입니다.